중독이란 단어 자체가 주는 무게감이 있잖아요.
우리가 이걸 왜 하는가라는 질문이 계속.
불완전한 나 자신의 상태를 어떻게든 꾸려고 하는.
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를 정하고자 저희가 이제 예술에 중독된 사람들이라고 해서 모인 건데, 맞아요. 중독됐다면 중독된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이게 빠져나가려고 그러면 빠져나갈 수도 있기는 한데 어떻게 보면 개인의 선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강하게 겪었던 순간이라던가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궁금해요.
저는 개인전 준비할 때 그게 공모에 선정이 돼서 그걸 했던 거였는데 그 공모가 12월 달에 났었어요. 그래서 제가 가기한을 그냥 3월 초로 넣었는데 그게 그냥 픽스가 된 거예요.
음,
그래가지고 12월 말부터 3월 초 바로 직전까지 제가 그 모든 물량을 70평을 채울 물량을 다 만들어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학교에서 거의 살다시피 작업을 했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계속 이걸 보다 보면 내가 뭐를 하고 있는지 내가 이걸 잘하고 있는 건지 맞는 건지 막 빠질 때가 있잖아요. 완전히 매몰돼서. 그래가지고 뭔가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자꾸 더 이상해지고 진짜 왜 이러지? 나 감이 다 죽었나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때 이 무수한 검은 인간들 사이에서 약간 이집에 당하는 기분?
음,
진짜 그때 우울감이 너무 심하게 한번 확 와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아예 작업실 안 나가고 그냥 집에만 있다가 다시 이제 어영부영 이렇게 갔었는데 또 가서 보니까 새롭더라고. 환기를 좀 해줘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습니다.
음,
그래도 계속 해야겠다는 생각이 포기가 안 되시는 거예요?
뭔가 저는 제 작업이 제 취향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
음,
중요하죠.
만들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그냥 아, 잘 만들었다. 역시
음,
맞아. 그게 제일,
나는 내가 제일 잘 알아 <laughs> 이러면서 약간 그렇게 되기도 하고 또 자소적인 이야기들로 하니까 속에 있는 응어리진 것들을 약간 배출하는 느낌으로 작업을 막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작업으로만 약간 해소되는 감정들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저도 사실은 이렇게 뭐 근본적인 거는 당연히 작업을 딱 끝냈을 때 느껴지는 그런 뭔가 흔히 말하는 뭔가 도파민이라고 그런 어떤 높은 감정들을 뭐 마음대로 느낄 수 있는 거니까 사실 그게 뭔가 중독되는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은데, 뭔가 내가 중독됐는지 느낄 때는 저는 이제 작업도 하지만 작업하는 것만큼 이렇게 외부에서 일을 같이 하거든요. 결국 그 일은 사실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별개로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결국은 그 돈을 다 작업에다가 그걸 쓰게 되고, 혹은 이제 또 전시도 물론 돈을 주는 전시도 있지만 아닌 대안 공간들에서 전시를 하게 될 때는 써야 되는 기본적인
맞아요.
네.
맞아요.
돈이 있잖아요. 뭐 운송비 써야 되고 포장 뭐 이런 기본적으로 작가들이 쓰니까 그걸 아무렇지 않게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.
맞아요.
계속 그러다가 이제 전시가 끝나고 나서 또 사실 전시를 처음에 딱 하고 끝나고 다시 돌아올 때 너무 또 허전한 마음들이 생기잖아요.
맞아요.
그때 이제 같이 통장이랑 같이 딱 보면 아, 근데 이거를 지금 계속 반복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중독됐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사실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
음,
저도 사실 약간 덕업일치라고 해야 되나? 영화 보고 웹툰도 보고 다 재밌긴 한데 결국 제일 재밌는 게 작업이니까 돌아오는 것 같고 그런 쾌감도 사실 제일 큰 것 같고 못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약간 늪 같은 매력이 있죠.
음, 음,
저는 어쨌거나 전공이어서도 있지만 뭔가 자연적인 소재를 사용하기도 하고 저는 흙이라는 매체가 가진 그런 느낌이라던가 그런 게 너무 좋아서 계속 하고는 있는데 정말 말을 안 들어요. <laughs> 도예 작업 계속 할 거면은 약간 정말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하던가 아니면 정말 도인이 돼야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게 또 약간 매력이 된다고 해야 되나?
음,
그걸로 오히려 좀 스스로가 약간 내면적으로 성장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다 다른 작업을 할 때도 솔직히 뭔가 이걸 하면서 그 순간순간은 잘 모르지만 옛날 거 막 정말 처음 작업 시작했을 때 거 가끔 포트폴리오 정리할 때나 이렇게 보면은 나 <laughs> 성장했구나 이게 보이잖아요.
음. 맞아요. <laughs> 아,
네.
저 스스로도.
맞아요.
그래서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계속 못 놓는 게 아닐까.
음,
음.
아, 이렇게 조금씩은 늘고 있는 거면 10년 뒤에 20년 뒤엔 어떻게 돼 있을까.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생기고 있으니까 나중에는 정말 얼마나 더 좋은 반응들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또 계속 하는 게 아닐까.
음,
조각돌 작가님이 이제 느꼈던 그 짧은 시간 안에 얼마만큼의 양을 해야 된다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저 울면서 작업하는 작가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.
음.
예술 중독, 이 딱 명제를 받았었을 때 그 중독이라는 단어가 주는 되게 부정적인 어감들이 있잖아요. 어느 한 쇼핑이나 마약이나 이런 거에 매몰돼서 그걸로만 세상을 해석하고 결국은 본인을 파멸로 끌고 가는, 이거에 비해서 예술은 그 중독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같이 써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저는 솔직히 긍정적으로 보고, 나를 중독되게 하는 물질로 만약에 본다면 저는 그 예술품이 주는 그런 물질성은 아니고 그림 그리는 행위, 그냥 붓이 딱 나갈 때 그 느낌이, 제가 또 유화를 하기 때문에 기름으로 붓을 이렇게 딱 했는데 그게 휙 나가면서 그 막 색깔의 층이 막 이렇게 레이어 될 때 그냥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이게 만약에 행위로 보자면 쇼핑 중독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<laughs> 물건을 사서 좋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순간 결제하는 순간이 좋은 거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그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전 울면서 해본 적은 없고 그냥 그림을 그리면서 즐거움만 지금 체화됐어요.
과정을 못 즐기면 결과물도 안 나오는 거니까 사실 다 그 과정에 중독돼 있는 걸 것 같긴
음,
네네.
해요.
다 그러신 것 같아요. 다 울면서 그러면 이렇게 작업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 거예요?
그쵸?
울지는 않고 화를 내면서 해요. <laughs> 제대로 안 되면 너무 화가 나요.
근데 그 예술적 고민들과 그 다음에 또 그 진짜 울면서 그런 했던 사람들이 그 감정이 나중에 인상으로 남더라고요.
사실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뭐 나이대에 맞는 또 그런 것들을 요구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정도 나이 됐으면은 뭐 돈도 얼마 벌어야 되고 뭘 가지고 다녀야 되고 사실 그런 거를 정말 약간 신경을 너무 많이 쓰고 하면은 사실 이걸 예술 포기하는 게 맞잖아요, 사실.
음, 그쵸.
근데 그게 포기가 안 될 정도로 유일하게 순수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작업 과정 자체가.
이런 고민들이 주제에도 있는 건가요? 저 아까 그 레고 이야기할 때 약간 그렇게 들렸거든요.
음,
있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냥 속세에 살만한 사람인 것 같아 싶다가도 아, 나는 내가 이거를 하지 않으면 다른 일은 도대체 어떻게 할까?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원래 진짜 사회성이 떨어져가지고 낯 엄청 가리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전시를 여러 번 하고 나니까 약간 사람들 대하는 게 좀 편해졌어요.
맞아요.
음,
네.
조금, 조금.
전시를 아예 하나를 꾸리거나 뭐 오픈 스튜디오 총괄을 맡거나 할 때 제가 막 해야 되는 어떤 사회적인 역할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수행하면서 저는 그 약간 예술가 하면 골방에 틀어박혀서 막 이렇게 그림만 그리는 그런 거를 보편적으로는 이제 생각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더 반대인 것 같아요.
음,
막 오프닝 행사 같은 것도 하다 보면 거기서 막 샴페인도 까고 여러 <laughs> 명이랑 막 대화도 하고 스몰 토크 되게 잘하시고 그러시죠.
맞아요.
음,
맞아요.
네.
중독이라고 그랬을 때 사회와의 절연을 이야기했었을 때 예술이라는 게 이렇게 작품을 통해서 나를 완전 드러내는 거잖아요. 내가 꼭 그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.
그러니까 이거를 보는 사람들은 이미 나를 한 반쯤 알고 저를 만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맞아요.
그런 면에서 약간 또 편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여태까지는 좀 밝은 얘기들만 좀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예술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여러 고충들이 많잖아요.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아니면 그냥 작업적인 고민도 그렇고 그래서 뭔가 다들 어떤 순간들에 좀 가장 힘듦을 느꼈었는지 좀 궁금하네요.
일단 저는 좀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. 제가 우연치 않게 전시를 너무 연달아서 2인전을 한번 하고 그냥 바로 한 3주 정도 있다가 개인전을 하고 올해도 이제 3인이서 전시를 하고 또 다음에 2인전을 또 바로 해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연달아서 붙어있을 때 데드라인도 있고 데드라인이 있는 작업들은 한번 보여주고 나오면 다시 손댈 수 없잖아요. 그랬을 때 어떤 이 작업적 완성도라던가 혹은 이게 내가 뭔가 즐기면서 하고 있나? 생각이 들 때고, 그러고 나서 공허함? <laughs> 이 성과가 막 가시적이진 않으니까 그렇게 연달아서 하고 나면 엄청 힘들더라고요. 저도 이제 그때 개인전 끝나고 나서 거의 한 반년 넘게 작업 아예 안 했고, 또 하나는 제가 하는 일이랑 되게 관련돼 있는 거예요. 조소과 나오신 분들 중에서 남자 작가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 졸업하고 나서나 뭐 이제 서서히 저랑 똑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있는, 이게 일이라는 게 남의 거를 결국에 만들게 되거든요. 혹은 요청하는 무언가를 만들고, 그러다 보면 만드는 어떤 행위에 대한 즐거움이 사실 좀 많이 사라져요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하셨을 때 다 모든 분들께서 어떤 그런 행위를 즐긴다라고 하셨는데, 저 사실 행위가 이제 요즘에는 즐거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게 참 너무 힘들지만 결론적으로는 시각적으로 만드는 걸 해왔지만 제가 진짜 작업을 하면서 재미있다고 느끼는 그런 부분들은 좀 더 그냥 어떤 생각이랑 생각을 그냥 이미지로 연결시킬 때가 그냥 제일 단순하게 제일 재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이 만드는 게 일이랑 일도 그런 일을 하니까 계속 겹쳐서 만드는 건 그냥 저한테 일 같은 게 돼버렸어요. 그게 요즘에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.
저는 갑자기 너무 세속적인 <laughs> 얘기를 <laughs> 할 것 같은데 너무 작업적으로 막 진지하게 <laughs> 해주셨는데 그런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작업에 제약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그게 제일 스트레스더라고요.
뭐 상상이 되는?
저는 약간 반대로 전 만드는 과정을 사실 너무 재밌어하는 사람이어서 정말 이거에 집중하고 싶고 약간 하고 싶은 걸 다 해보고 싶은데 재료비라던가 그거를 다 구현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이라던가 막 그런 식의 제약이 막 들어오니까 약간 금전적인 거는 어쩔 수 없이 작업 시간을 빼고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근데 사실 그거를 밸런스를 맞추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그런 것만 좀 없어져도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아질 것 같은데 맨날 그 생각만 <laughs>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작업적으로 사실 고민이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지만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긍정적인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언젠가 이게 끊임없이 하다 보면 언젠간 해결이 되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조각돌님처럼 저도 제 작업을 되게 좋아하는 제가 1호 팬이어서 <laughs> 경제적인 것만 아니면 엄청 편해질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해가 가기도 해요. 저도 그런 수업도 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수업을 도자도 하고 이제 그림 그리는 뭐 이런 수업도 하는데 오히려 도자기 하는 게 더 스트레스예요. 약간 이거를 정말 다른 사람 걸 만들어줘야 되고 내가 이걸 만들어서 하고 싶은 게 아닌데 어쨌거나 원하는 대로 방향을 가줘야 되는 거잖아요.
네. 음,
그런 게 조금 하고 나면 저도 수업 끝나고 나면 널브러져 있고 안배를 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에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드는 생각인데 이게 저희가 전업 작가가 만약에 된다는 건 업으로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겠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적어도 직장 다니는 사람만큼은 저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뭐 즐겁고 혹은 하기 싫을 때도 있고 또는 뭐 집안일이 너무 밀려서 이거 못할 때도 있고 이게 근데 제 업이면 그렇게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. 무조건 8시간 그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이 시간은 꼭 여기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그런 게 업인 거잖아요. 하기 싫다라는 뭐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들기 전에 내 업이다라고 생각하면 약간 전 턴온이 좀 빨리 되는 편인 것 같고 어려운 순간이 있었느냐라고 한다면 그림 그리는 순간은 굉장히 기쁘지만 제가 원하는 게 잘 구현이 안 될 때가 솔직히 실력이 모자라서 <laughs> 그런 건지 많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회화로 보자면 너무 유명한 작가들이 요새는 저희 한국에서 전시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그런 사람 거 딱 보고 와서 이제 제가 작업하려고 <laughs> 시작하면 이 너무 초라하고 이 한없이 작아지고 <laughs> 나 같은 사람이 이런 쓰레기를 양산할 필요가 있나 이런 자괴감이 들 때, 예, 그런 자괴감이 들 때가 솔직히 너무 왕왕 있고, 그래도 이제는 뭐 당연히 꾸준히 하는 이유는 그 순간도 좋지만 이게 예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냥 취향의 공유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창작자와 그다음에 보는 사람의 이렇게 취향의 공유. 누구 하나 이 전 70억 인구 중에서 이 취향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뭐 한 명은 너무 작고 적어도 이제 몇 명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업이니까 내가 작아지는 순간에서도 계속 이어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작업할 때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우연적인 어떤 것들을 이제 아예 작업 과정으로 갖고 들어와서 하다 보니까 뭔가 재료에 이제는 발포우레탄 물성에 정말 많이 익숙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슬슬 갈아타야 되나? 약간 이런 생각 좀 약간 들고, 저만의 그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너무 점점 더 체계화되고 막 심화되고 이러니까 여기에서 뭐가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어요.
음, 음,
그럴 때 어떻게든 그래도 꾸역꾸역 해보면 되지 않을까 해서 막 만들다 보면 그냥 전에 했던 거랑 조금 비슷한 것 같고, 전에 했던 거 똑같은 거 또 하고 있는 것 같고, 아니면 너무 별로라던가 그런 것들이 약간 제 앞을 좀 막 가로막고 있는 것 같아서.
음.
창작자들이 너무 새로운 거에 대한 강박이 좀 있는 것
맞아요.
맞아요.
같아요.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같은 작품도 되게 이제는 뭐 로댕 같은 경우 뭐 이렇게 6개 만들고 뭐 그래도 되는 건데 <laughs>
음,
맞아요. 똑같은 작품을.
너무 똑같은 거에 되게 이러면 안 된다. 내가 한 3개 정도, 4개 정도 이제는 같은 시리즈를 만들었을 때, 아, 새 거를 막 해봐야 되나.
그리고 또 완전히 정말 그냥 진짜 생신진이다 보니까 뭔가 계속 계속 뭔가 계속 선보이지 않으면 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도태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해요.
맞아요.
그래서 계속 뭔가 꾸준히 뭔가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계속 전시기에 잡아야 될 것 같고.
정체되고 있어요.
음,
네.
맞아요, 맞아요.
전시 이제 한 번 한 거에 또 재탕하면 쟤는 맨날 저런 거밖에 안 하네? 약간 이런 소리 들을 것 같고, 그런 좀 강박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.
음,
작업을 꾸준히 안 하는구나. 좀 정체돼 있구나.
네, 그쵸, 그쵸.
이렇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.
그쵸.
사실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어쨌거나 전시라는 것도 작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갤러리스트라든지 큐레이터라든지 기획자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해서 만들어 나가는 건데 나만 좋다고 약간 이렇게 편하겠다고 약간 이렇게
그쵸.
음,
하면은 금방 밀려나고 도태될까 봐 무서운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게 제일 무서운, 그러니까 고민인 것 같아요. 알아봐주지 않는 거.
음,
맞아요.
알아봐주지 않는 거. 그리고 전시장에서 옆에 사람 거를 굉장히 열심히 보다가 내 그림 앞에서 이렇게 사사삭? <laughs> 이게 우리, 그런데 저 이런 생각도 해요.
맞아.
저희가 이제는 뭐 세계 유명 박물관을 가가지고 그 미술관에 소장된 작품들도 후다닥 걸어가면서 보잖아요.
음,
하물며 <laughs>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를 위로하는 거죠. 내가 그 사람만큼도 아닌데 난 저런 미술관에 걸리지도 않았는데. 그렇게 다독거리기엔 자꾸 자신이 좀 작아진다는 느낌이 들 때마다 어떻게 또 해소를 하는지 저 좀 그런 것도 궁금해요.
그러게요. 저는 그럴 때 그냥 아예 작업을 쉬기는 하는데, 전시 끝날 때마다 저는 특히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한 전시가 끝난 것도 아니고, 저는 오프닝이 딱 끝나고 나면 뭔가 이 전시가 더 이상 내 전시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약간 들 때가 있어요.
음,
이거는 내 손을 떠났구나.
음,
나는 이제 여기에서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라는 어떤 무력감이라고 해야 될까? 허망하기도 하고 이것들은 정말 이제 내 것이 아니어서 저 멀리 날아가 버린 것 같은 그런 감정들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쉽니다.
음,
<laughs> 계속 매몰되면 더 스트레스만 쌓이는 것 같아요.
음,
전 정반대인 것 같아요. 저는 더 해요.
헉!
그러니까 이 작업이 확신이 없어도 일단 무조건 움직여요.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걸 꼭 전시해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당장 고민이 너무 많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잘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으면 전에 좀 괜찮았다고 내가 생각을 했던 거나 주변 반응이 괜찮았던 거를 다시 만들어요. 다른 입체 물질들도 그러겠지만 흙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도 완벽하게 똑같이 나오진 않거든요. 저는 색 같은 것도 제가 완벽하게 다 만들어서 조제하기 때문에 또 대충 빛깔은 비슷하게 나오지만 또 완벽하게 똑같이는 안 나와요. 그래서 일단 만들어요. 안 쓰더라도 전시에. 계속 하다 보면은 저는 약간 양은 아니지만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일단 계속 움직이다 보면은 약간 우울해지고 약간 권태기에 빠져들던 게 어느 순간 벗어나진다고 해야 되나?
음, 음,
그러다 보면 숙련도는 오히려 더 올라가 있고 하니까 저는 약간 무식하지만 <laughs> 그렇게 계속 그냥 안 쉬는 방법으로 하는 것 같아요.
음,
시간의 축적이라는 것도 믿는 거.
맞아요.
음.
그게 약간 다 결국 맞물려 있는 가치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작업도 약간 그렇게 가는 것 같고.
와이 작가님은 어떻게 극복하실 거예요? 지금 우울해서
제가 아 근데
<laughs>
느껴지시는 거는?
제가 아까 너무 재미가 없다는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고 근데 저는 말씀하신 고민들을 사실 아마 같은 매체랑 같은 시작점이라서 완전 그냥 똑같은 고민을 하면서 살거든요.
지금이네.
아까 사실 엄청나게 공감했었는데 이게 저도 처음에 제가 개인전 할 때 했었던 작업들을 사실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 근데 당연히 그렇지 않은 상황이 또 우연히 오고 그냥 이건 제가 아까 말한 제 작업도 그게 수지 종류로 한 2m 정도 되는 껍데기를 만들어서 세우는 작업이었는데 사실 그게 물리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사실 정해진 어떤 재료의 사용법 같은 것들을 아예 안 지키고 말도 안 되게 만드는 거라서 사실 강도도 없고 구조적으로도 안 좋고 이러거든요. 물론 지금 다 사라졌지만 그러니까 그걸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제 평생 막 그것만 할 수도 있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조각을 할 때 하나만 하시는 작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몇몇의 사례들을 보면 한 작업만 계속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기도 하지만 그리고 그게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떤 생계나 이런 것들 보면.
근데 아직 저도 그렇고 신진 작가인 상황에서는 굳이 안 그렇게 해도 아직은 괜찮을 것 같다. 이건 그냥 제가 아는 공간 운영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저한테 했었던 얘기인데 80살이 돼서 지금 작업 돌아보면 과연 이게 얼마나 기록이 돼 있을까? 아니면 사실 80살에 그 20살 때 했던 20대 30대 했던 작업을 보고 계속 이게 더 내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면 사실 그건 그거대로 또 씁쓸한 일이니까 너무 지금 하는 거가 나의 모든 걸 책임져 줄 거라고 생각 안 해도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냥 마음껏 하면서 해도 되지 않나.
20년 뒤에 내가 얼마나 멋진 작품을 낼까. 그 기대가 이 순간을 지금 할 수 있는 것
음.
결국은 같은 생각인데 방법이 다른 거겠죠?
같아요.
그래서 저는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좋은 생각인 거 아는데 실제로 작업할 때는 사실 마찬가지겠지만 공모를 저희가 계속 써야 되잖아요.
<laughs> 아, 그렇죠, 그렇죠.
맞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사실 공모도 공모인데 문화재단 기금도 받아야 되고, 근데 이 기금이 뭐 잘은 모르지만 조각 매체만 하시는 분들은 작업량 자체가 막 많지가 않아서 상대적으로 따기가 더
맞아요.
그렇죠.
맞아요.
어렵잖아요.
맞
맞아요.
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그 매체를 우리가 선택해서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버티려면 커뮤니티 같은 활동도 막 해야 되고 아니면 네트워킹도 계속 해야 되고 막 이런 사실 작업보다 더 번외적인 게 더 많아지고
맞아요. 맞아요.
음.
그리고 사실 그걸 하면 또 그만큼 어떤 비용이 또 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시고 행동하실 수 있는지 좀 조언을 좀 <laughs> 해주시면.
아니, 근데 사실 저 막 이렇게 말은 했지만 <laughs> 사실 어떻게 맨날 그렇게 긍정적으로만 생각하고 살겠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냥 좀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은 그냥 그걸 계속 스위치를 계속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거에 계속 빠지고 있으면은 어디까지 들어가는지를 이제 경험상 계속 이제 하니까 근데 계속 돌고 돌아서 똑같은 것 같아요.
음.
그럼 지금 이거 그만둘 거야? 라고 하면은 못 그만두거든요.
맞아요.
<laughs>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? 그러면은 그럼 지금 하려면은 생각을 어떻게 바꿔야 돼? 긍정적으로 해야지 뭐. 어차피 할 거잖아. 너 그만 못 둘 거잖아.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내려놓고 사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제 조금씩 저변을 넓혀가려고 하다 보면은 작업 막 그런 공모라든지 지원서라든지 보면은 정말 지금 이 아직 상반기잖아요.
네.
근데 다 막 신작을 몇 점 이상 <laughs> 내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사실 정말 입체는 <laughs> 특히 조금 멋있게 퀄리티 있는 작품을 하려고 하면은 몇 달 동안 한 작품이 막 몰아쳐서 해도 아쉬운데 할 때가 많잖아요.
맞아요. 그쵸.
물론 벽면도 막 대작을 하다 보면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작업 시간을 계속 써야 되는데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뭐 어디 오프닝 파티 한 번이라도 더 가고 뭐 누가 뭐 부르면 또 가서 막 이렇게 사교 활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막 또 이거 또 틈틈이 이거 <laughs> 또 서류도 써야 되고 서류도 어려워요, 아직도 사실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근데 그럼 막 뭐 사업자 같은 것도 내야 되고 돈은 돈 벌러 또 가야 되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작업을 할 수 있는 이 한정된 시간 안에서 어떻게든 집중을 하려고 하면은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, 긍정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아무 생각을 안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네, 아무 생각 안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
그냥 지금 하니까 하는 거야. 지금 회사원들도 지금 회사에서 뭐, 그러니까 회사원들은 그렇대잖아요.
맞아.
월급날만 기다리면서 일한다고 하잖아요.
<laughs> 맞아.
같아요.
뭘 기다릴까요, 저희는?
그냥 저는 이제 그 매년 약간 목표를 세우는 것 같아요.
어.
그러니까 뭐 올해 같은 경우는 뭐 단체전이나 뭐 페어나 개인전
음,
음,
상관없이 전시를 5번은 무조건 하자.
음,
그리고 뭐 작품을 뭐 9점 이상을 파는 걸 목표로 해볼까?
음,
음,
그리고 뭐 팔로워를 몇 명까지 늘리는 걸 목표로 해볼까? 약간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안 되면 뭐 내년 목표로 다시 쓰는 거고 <laughs> 되면은 기분 좋잖아요.
음, 음,
된 걸 보면 기분 좋잖아요.
음,
그냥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누가 기한을 안 잡아주니까 그냥 내가 기한을 잡아서 작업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도 그냥 시간 정해놓고 매일 나가서 무조건 하고
음.
어,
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닌 이상은 프리랜서니까 그냥 연중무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거예요.
음.
<laughs>
<laughs> 결국 돌아오실 거잖아요.
열심히 하고 있어요.
<laughs>
전시가 사실 이제 다음 전시가 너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바로 <laughs>
제일 열심히 하시겠네요.
아.
3월에 가고. 그렇죠, 그렇죠.